안녕, 먀우예요. 오늘은 독일행 인터넷에 정보가 없다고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되게 독일에 대해서 어, 독일은 정보가 많이 없어서 찾기가 힘들다라는 말을 되게 자주 보고 듣고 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게 되게 좀 이해가 안 되는 말이기도 한데, 어, 인터넷에 찾으면은 일단 무엇이든지 간에 다 나오게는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근데 만약에 독일행 인터넷에 정보가 없는, 정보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몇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첫 번째, 내가 검색하는 언어가 틀렸다. 이제 독일에 가서 자잘구레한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그걸 다 기록으로 남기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냥 웬만하면은 그냥 그러고 사라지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한국어로 검색을 하면은 그 정보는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독일에 대한 정보를 찾으려면은 영어로 찾아도 괜찮아요. 영어로 찾아도 괜찮고, 이제 한국어로 찾으려면 베를린 리포트나 이런 데서 검색을 하면은 웬만한 일은 검색이 나오긴 나와요. 내가 겪는 일이 나만 겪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한국어로 검색 결과가 안 나오면은 뭐 예를 들면 이제 저는 이제 독일에 계신 다른 분들 글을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건축을 전공을 하셔가지고 경매로 집을 낙찰받아가지고 그런 사업을 하시는 한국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의 근데 블로그 글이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딱 있는 거예요. 아, 이분 정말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을 정말 미친 듯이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그 정보에 액세스가 안 돼. 그분이 글을 안 남겨주셔가지고. 그렇습니다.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나다, 캐나다에 가야겠다 이러면서 캐나다를 많이 찾아보면서 좀 공감이 많이 된 부분인데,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한국어로 된 정보도 많고 한인도 많고 체계도 좀 더 잘 잡혀있고 그래서 뭔가 정보를 얻을 구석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독일은 어, 가 있는 한국 사람들도 많지 않고 그다음에 워낙 개판인 나라라 이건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일행 인터넷 정보가 없는 첫 번째 이유는 네가 검색하는 언어가 틀려서 그렇다. 혹은 플랫폼이 틀렸다. 독일어나 영어로 검색을 해봐라. 그런데도 정보가 안 나오면은 그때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체계가 없어서 케바케라서 아무도 너한테 무언가 말을 해줄 수가 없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베를린 리포트에 검색을 하다 보면은 이제 비슷한 케이스가 나와요. 나오는데 질문만 해놨어. 질문만 해놨고 그게 이미 몇 년 전 글이에요. 근데 답변이 없어. 그 누구도 답변을 하지 않았고 그냥 그 글이 거기서 끝나요. 이제 근데 그런 글들은 대충 보면 뭐냐면은 그냥 걱정이 됐는데 뭐 예를 들면 관청 일도 그렇고 뭐 학교 일도 그렇고 걱정이 돼서 질문을 했는데 그냥 해보니까 됐다 이런 케이스일 가능성이 큽니다. 했는데 안 됐으면은 글을 계속 썼겠죠. 근데 했는데 됐으니까 그냥 날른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그런 건 답변을 못 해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베를린 리포트 이런 데 보면은 사람들이 내가 아는 일이면은 내가 알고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어떻게든 댓글을 달아요. 댓글이 안 달린다는 거는 그 사람들도 모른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제 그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만약에 이제 이런 거를 고려를 해도 내가 정보를 못 찾겠어. 그러면은 그런 사람은 독일에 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내게 친숙한 방식으로 내가 잘 알, 알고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내가 필요한 정보를 습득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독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이민 국가고 많은 사람들이 이미 거기서 살고 있고 그런 사람들을 위한 제도가 어느 정도 잘 돼 있고 이런 나라여가지고 내가 이런 거를 모르면은 뭔가 도움을 얻기도 훨씬 더 수월하고 뭔가 이렇게 안 가봐서 모르지만 그렇지 않을까. 그리고 이미 가서 정착해 있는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그런 새로 오는 사람들을 상대로 사업을 하는 경우도 많고 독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독일은 독일은 그렇지 않은 나라예요. 독일은 이민 국가도 아니고요. 이민자를 좋아하는 나라도 아니고요. 독일은 외국인을 좋아하는 나라도 아니고 되게 웃겨. 독일은 되게 이상한 나라인데 항상 얘기를 하지만 독일은 외국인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고령화가 굉장히 되고 있고 그래서 외국인을 많이 데리고는 오는데 근데 딱히 외국인을 싫어해. 외국인을 받아들이고 싶지 싶어 하진 않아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아, 되게 이상한 나라예요. 뭔가 그러니까 외국인이 필요해서 데려는 오고 나는 인종차별주의자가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쿨한 척 하면서 있어야 되지만 근데 나는 제가 싫은 약간 그런 마인드셋을 기본적으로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음, 워낙 케바케가 심하고 체계가 없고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고 그래서 정보를 찾기 힘들고 어, 그런 게 디폴트인 나라이기 때문에 만약에 독일을 해가지고 인터넷에 정보를 전혀 못 찾았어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개인적으로 독일에 오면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봐요. 왜냐면은 끊임없이 뭔가, 뭔가를 찾아봐야 되고, 그리고 이 세상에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고, 계속 내가 부딪혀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봐야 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물론 인터넷에 정보가 없지만 내가 직접 가서 해결하는 거는 정말 자신이 있다, 이런 사람들이면 또 괜찮겠죠. 그런 분들은 어, 관청이나 학교에 직접 전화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메일을 써보든지. 그러면은 걔네들이 말을 바꾸지 않으리라는 확답은 못하지만 답변을 받을 수는 있을 거예요. 한 두 달 정도 기다리면은 답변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두 달 안에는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정보가 필요하시면 직접 물어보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요. 왜냐하면 학교마다 다르고, 그다음에 담당자마다 다르고, 또 시기마다 다르고, 그다음에 그 담당자도 기분이 좋은 날 나쁜 날 하는 말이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물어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다음에 너무 이, 이 국가는 이민자를 위한 국가도 아니고 외국인을 위한 국가도 아니고 새로 오는 사람들을 위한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런 정보를 찾는 거에 많은 어려움을 느낀다? 그럼 그 어려움은 조금 정도가 덜해질 수 있어도 평생 갑니다. 평생 내가 이, 내가 필요한 정보를 찾아보지 못하고 그다음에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을 도와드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다른 한국인이나 뭔가 이렇게 좀 운이 좋은 케이스, 다른 외국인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거면 모르겠지만 와서 독일인 애들은 정말 세상에 제일 쓸모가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내가 뭔가 질문을 하면은 걔네들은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요. 모르기 때문에. 내가 외국인으로서 겪는 어려움이 뭔지 모르고 관심도 없고 알고 싶어하지도 않고 도와주고 싶어하지도 않고 뭐 굳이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면은 이게 착한 척을 하면서 도와줄 수 있을지 몰라도 뭐 굳이 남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어하지도 않고 그다음에 어, 이해하고 싶지도 않아 하는 사람들이고 이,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아, 뭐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줄 사람은 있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음, 그냥 아, 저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약간 좀 초기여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은 너 왜 독일어, 독일 와가지고 독일어를 해야지 이런 욕만 이빠이 처먹고 얻는 건 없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래서 음, 독일의 정보가 찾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시면 독일에 오는 거에 대해서 고려를 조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 커뮤니케이션 방식 혹은 내가 정보를 찾아내는 방법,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방식으로 세상을 사는 게 편한지가 독일하고 안 맞고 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미 그런 그 내가 여기 오기도 전에 나타나는 경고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시그널들은 좀 주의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를 완전히 무시하기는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인터넷 찾다 보면은 독일에 대한 정보가 없지 않아요. 뭔가 큰 일을 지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정보를 주기 위해서 글을 쓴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자잘구레한 일들을 질의응답 형식으로 주고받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런 답변이 없다 그러면은 그게 케바케거나 아니면은 뭔가 되게 랜덤한 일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해보면은 해결이 되는 일인 경우가 많고요. 그런 경우에는 누구도 대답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뭔가 정리가 딱 잘 돼서 체계가 딱 있고 누군가가 정리를 해서 나에게 가르쳐주는 형식의 정보를 찾기를 원하신다면 그냥 독일은 틀린 나라예요. 독일은 그럼 오면 안 되는 나라라서 독일은 그런 식으로 굴러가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가 다 개판으로 대충 사는데 그냥 어떻게 어떻게 그냥 과거의 부와 명예로 굴러는 가고 있는 그런 나라에 가깝기 때문에 어, 보통 웬만하면 업무 담당자들도 업무를 모르고 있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고, 그다음 말을 그냥 계속 바꾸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내가 뭐라고 해도 내 말 안 믿고 나중에 가가지고 다른 담당자한테 물어봐서 그래도 맞는 말을 좀 하면은 그나마 다행인 이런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독일에 관심이 있는데 정보를 찾기 힘들어서 그래서 너무 좀 그래 라는 생각이 들면 이 마음속의 경고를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내가 과연 독일에 올 만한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어, 독일에 인터넷에 정보가 없다고요? 라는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래요. 그럼 다음 주까지 안녕.